자, 한국 어, 조류협회 영광지회 아, 이번에 그 낙오됐던 소쩍새를 좀 방사하겠습니다. 아, 우리 저기 지회장님이신 이수연 회장님께서 어, 애지중지 보고하고 계시다가 아직 건강해져서 이번에 날려보냅니다. 자, 우리 소쩍아 가서 잘 살아라. 아유, 저 한번 얼굴 한번 보고 가실게요. 예, 이렇게 예쁘게 생긴 소쩍새입니다. 소쩍새는 저기 저 얼굴 보기가 진짜 귀해요. 나무에 붙어 있 낮에 남에 나무에 붙어 있으면 보호색 때문에 전혀 어, 발견할 수 없는 새고요. 예, 그래서 이거 밤에만 움직이는 새라 이렇게 저녁에 어, 방사를 합니다. 가서 잘 살기를 어, 부탁드리고요.
잘 가라. 알았어.
예, 박수.
잘 가라.
예, 어유, 저 날라갑니다. 예. 아유, 우리 소쩍새 가서 잘 살 겁니다. 자, 지회장님 한 말씀, 한 말씀 하시죠.
여기는 한국조류보호협회 영광군 지회입니다. 감사합니다.